경락과 음양, 상통관계를 이용한 병 치료법. 환부와 음양장부, 상통장부를 손으로 문지르고 주물러 자극을 주거나 미세전류 자극기로 자극을 주거나 손에서 해당 부위를 찾아 따주는 자극을 주면 병이 낫는다. 자극의 정도는 점점 강해지는 순서는 문지르고 주무르기 약, 미세전류 자극기 중강, 따주기 최강이며 1. 환부, 2. 음양장부, 3. 상통장부에 자극을 주면 낫는다. 강자극일수록 빨리 낫는다. 손에서 자극을 주면 무릎, 간, 등 해당 부위의 조직, 혈관, 림프절, 근육, 살, 뼈, 세포가 다 원상회복된다. 진단법 원인 파악법. 첫째, 몸의 어느 부분이 아프면 그 부분으로 지나가는 경락이 막혀서이다. 둘째, 아픈 부위로 지나가는 경락을 찾았으면 그 경락과 관계된 음양경락과 상통경락을 찾으면 된다. 셋째, 음양에는 음양장부와 음양경락, 상통에는 상통경락과 상통장부가 있다. 앞무릎이 아플 때 실제 예를 들어 설명하면, 첫째, 앞무릎으로 지나가는 경락이 위경과 비장경이다. 둘째, 위는 비장과 음양관계이고 위경락은 심포경락과 상통경락이며 비장경락은 소장경락과 상통경락이다. 셋째, 무릎 아픈 부위 환부와 배에서 위와 비장, 심포, 소장 부위를 문지르고 주물러주면 낫는다. 보통의 경우 문지르고 주무르는 방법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부위를 최소 100번에서 300번 정도 문지르고 주물러주면 된다. 낫는 상태는 본인이 몸으로 느끼게 된다. 하루에도 여러 번 자주 문지르고 주물러주면 며칠 안 가서 낫는다. 보통 2일에서 7일 안에 낫는다. 머리, 어깨, 허리, 무릎 등 모든 부위가 다 그렇다. 전신 경락도와 장부 모혈도, 음양관계, 상통관계는 알고 있어야 한다. 해당 부위의 조직, 혈관, 림프절, 근육, 살, 뼈, 세포가 다 원상회복된다. 당신의 건강을 기원하며 실천하여 건강해지자. 감사합니다.